독학 일본어 중급 이, 오늘은 嫌いだ, 嫌だ를 공부해 볼게요. 자, 요청사항이 있었어요. 이걸 좀 비교해 달라. 아무래도 한자가 같다 보니까 더 헷갈릴 것 같아요. 그쵸? 嫌いだ, 嫌だ. 보시면 요 한 끗 차이죠. 그쵸? 만약 후리가나까지 없으면은 더 헷갈릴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자세히 보면 좀 달라요. 자, 뜻은 嫌い다는 우리 알다시피 싫어하다, 싫다. 嫌다는 그냥 싫다. 그쵸? 한국말만 봐도 되게 헷갈릴 수 있어요. 자, 근데 포인트는 이 嫌い다는 불호예요. 좋아하지 않는 거. 好き다의 반대에 있는 거죠. 불호, 싫어하는 거. 嫌다는 반면에 거부예요. 어, 나 싫어. 이런 거. 이렇게 심플하게 구분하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人参は嫌いです. 人参으로, 즉 당근으로 요리를 이렇게 누가 해줬는데 어, 미안해요. 근데 나 사실 人参は嫌いです. 당근은 싫어해요. 저 사실 이 당근의 식감이 너무 싫어요. 저도 익힌 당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좋아하지 않는다고 불호를 말해줄 수가 있어요. 好きじゃありません. 같은 맥락이죠, 여러분. 嫌いです. 싫어해요. 좋아하지 않아요. 이렇게 불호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반면에 人参食べる嫌です. 대화죠, 여러분. 자, 엄마가 人参食べる? 그러니까 아들이 嫌です 이렇게 대답한 거예요. 자, 해석하면 너 당근 먹을래? 아니요, 싫어요. 이렇게. 이 말투가 좀 마음에 안 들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嫌です. 즉 거부. 저 안 먹어요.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그 얘기가 아니고 저 안 먹어요. 먹는 행동을 거부하는 거. 그쵸? 이렇게 구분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엔 문장에서 볼게요. 嫌いな人のことずっと考えてしまいます. 자, 안 하고 싶은데, 생각 안 하고 싶은데 머릿속에서 떠나지를 않는 거예요. 嫌いな人のことが. 그쵸? 머릿속에서 안 떨어지는 거예요. ことをずっと考えてしまいます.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싫어하는 사람을 계속 생각해 버립니다. 이 こと는 우리 알다시피 그냥 붙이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말에 해석하시면 안 돼요. 싫어하는 사람의 일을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되고 그냥 한국말에는 그냥 생략돼요. あなたのことが好き 이런 식으로. 나 너 좋아해. 그냥 あなたが好き 해도 되지만 あなたのことが好き 너의 것, 즉 너라는 존재가 좋아. 이런 식으로 こと를 好き나 嫌い에 그냥 붙이긴 해요. 이건 가져가시고 嫌いな人のこと 그 사람의 일, 그 사람의 것, 즉 그 사람 자체를 그 사람에 대해서 자꾸 내가 생각해 버리는 거예요. 이런 상황.
자, 보세요. 嫌いな人, 내가 거부하나요? 그런 거 아니죠. 좋아하지 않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이런 맥락에서 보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자, これ以上待つのは嫌です. 지금 밥 먹는 시간인데 상대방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저는 지금 배가 너무 고픈데 지금 물이 쏙 들어갔죠? 근데도 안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これ以上待つのは嫌です. 저는 너무 배고파요. 그래서 これ以上待つのは嫌です. 이렇게 말하는 거. 이 이상 기다리는 건 싫어요. 거부죠. 그쵸? 좋아하고 싫어하고 이런 개념이 아니고 아, 싫어요 그런 거. 이렇게 거부하는 뉘앙스라는 거 좀 이해가 되셨나요, 여러분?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이게 가장 심플한 버전. 자, 근데 嫌だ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다른 뉘앙스로 조금 더 확장해서도 쓸 수가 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거부감. 거부감에 대해서도 다룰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은 조금 의역이 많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참고로 기억을 해주세요. 자, 예를 들어서 何か嫌なことでもあったの? 자, 친구를 봤는데 이러고 있어요, 여러분. 자세한 내용은 모르겠어요. 말도 안 해주는데 표정이 이래요. 그러면 우리가 물어볼 수 있겠죠? 야, 너 何か嫌なことでもあったの? 이렇게 물어보면 좋겠죠? 야, 너 뭔가 싫은 일이라도 있었어? 이거는 거부감에 대한 이야기예요. 어떤 거부감이 드는 그런 일, 싫은 일이라도 있었어? 이런 맥락이기 때문에 한국말에서 자연스럽게 하려면 좀 의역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기분 나쁜 일이라도 있었어? 이렇게 뭔가 거부감이 드는, 뭔가 짜증나는 그런 일이 있었어? 이렇게. 그래서 요쪽 부분은 거부감이 드는 싫음. 근데 그걸 또 자연스럽게 하려면 의역이 필요해요. 많이 쓰는 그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요것도 많이 쓰는 표현이고 이런 것도 많이 써요. 嫌なことを忘れる方法はありますか? 이 방법을 찾는 거죠. 싫은 일을 잊는, 즉 잊을 수 있는 방법은 있나요? 지금 머릿속에서 안 떠나는 거, 어떤 嫌なこと, 싫은 일, 거부감이 드는 일, 즉 의역하자면 기분 나쁜 일 혹은 괴로운 일, 이렇게까지도 확장이 되는 거예요. 거부감이 드는 그런 괴로운 일, 기분 나쁜 일, 그런 일을 잊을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嫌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국말로 봤을 때 의역을 좀 해줘야 되는 범위까지도 넓혀질 수 있어요. 물론 가장 기본적인 거는 거부, 거부에 대한 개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이미지를 기억해 주시면 되시고, 자, 문제 만들어 볼게요. 아빠, 저 이 결혼 싫어요. 뭐 정략 결혼이겠죠? 저 이 결혼 싫어요. 이런 거예요, 여러분. 자, 아빠 저 父さん,私 이 결혼 싫어요. この結婚嫌です. 호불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쵸? 거부. 嫌です. 거부하는 거. お父さん,私この結婚嫌です. 하기 싫어요. 이런 거죠. 자, 절약이 싫은 사람. 난 절약 싫어. 궁상 맞은 거 싫어. 이런 거죠. 節約が嫌いな人. 이건 호불호 얘기하는 거죠. 거부한다기보다는 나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이런 거. 그래서 嫌い가 들어왔어요. 節約が嫌いな人. 자, 이런 절약은 싫어. 절약하는 거 좋아. 아끼는 거 좋은데 이건 좀 도를 지나쳐. 나 이런 식의 절약은 싫어. 이런 거죠. こんな節約は嫌だ. 자, 근데 여기서 이 두 개는 節約 똑같은 단어가 들어가서 헷갈리셨을 수도 있어요. 이거 일부러 이렇게 노린 거죠. 자, 근데 구조를 잘 보세요, 여러분. 뭐뭐뭐뭐와 嫌だ. 뭐뭐뭐 嫌です. 이런 식으로 뭔가 거부할 때 맨 뒤에 붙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본어 공부할 때 그런 구조, 우리 옛날에 배웠던 나오사라 이런 것도 앞에 문장 쫙 이어지고 나오사라 데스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 굉장히 많다 그랬죠. 중간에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맨 뒤로 빠지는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 이런 거는 구조 전체를 외우시면 훨씬 덜 헷갈리실 거예요. 이런 구조 많이 쓰여지기 때문에 이런 거 통으로 기억해 주세요. こんな節約は嫌だ. 아, 나 그런 거 싫어. 그냥 거부. 이런 느낌으로. 자, 아무리 애써도 싫은 사람이 있어요. 아무리 애써도. 이거는 뭐 여러 가지 표현 가능하지만 요 가져가서 여러분, 아무리 애써도 직역하자면 아무리 해도. どうしても. 직역하자면 어떻게 해도, 즉 아무리 내가 애를 써도, 좋아하려고 아무리 해봐도 싫어요. 좋은 마음이 안 들어요. 嫌いな人がいます. 그쵸? 막 마음을 고쳐먹고 명상을 하고 막 그래도 좀 미운 사람이 있죠. 그런 예문이에요. どうしても嫌いな人がいます. 이런 식으로 가져가세요. 자, 싫은 일로부터 도망치다. 싫은 일. 하려고 생각하면 아, 내가 이거 어떻게 하지? 아, 벌써부터 귀찮다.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막 그런 겁이 나는 그런 일이 있죠. 자, 이 도망치다가 포인트예요, 여러분. 이 도망치다와 잘 어울리는 표현이 있어요. 어떻게? 嫌なこと. 그쵸? 거부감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도망친다. 굉장히 잘 어울리는 단어들이에요. 嫌なこと. 로부터 도망치다. 어떻게? 로부터니까 한 번에 갈게요, 여러분. ことから逃げる. 도망치다. 逃げる. 가져가세요, 여러분. 嫌なことから逃げる.
싫고 거부감이 들고 겁나고 그런 일로부터 도망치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되겠죠? 자, 안 좋은 예감이 들어. 이건 헷갈리시면 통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 이 뒤에도 우리 옛날에 배운 적이 있어요. 안 좋은, 쎄한데 뭔가 촉이 안 좋아. 이런 상황에서 이 표현 굉장히 많이 쓰여져요. 마음에서 뭔가 촉이 오는 거예요. 어떤 촉? 거부감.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이야나 예감이 들어 가져가세요. 요칸가 스르. 우리 스르. 우리 옛날에 요런 스르 배웠었죠? 사무게가 스르. 그거예요, 여러분. 이야나 요칸가 스르. 안 좋은, 뭔가 불길한 그런 예감이 들어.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많이 쓰여지는 표현이니까 가져가세요, 여러분. 이런 대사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여러분. 마왕의 성 앞에서 싸우러 가기 전에. 어쨌든 헷갈리면 뭐 통으로 외우는 수밖에 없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키라이다랑 이야다는 물론 같은 단어를 가지고도 이쪽은 키라이다를 썼고 이쪽은 이야다예요. 사실 한 끗 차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헷갈릴 수 있겠지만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여러분 발목을 붙잡지 않기 때문에 그냥 꾸준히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그냥 받아들이시고 계속 학습하시면 돼요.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